이번 시간에는 글자를 속도에 의한 변화를 연습을 해볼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는 굵기 조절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굵기 조절이 다 들어가게끔 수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굵기 연습이 좀 잘 안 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선연습도 많이 연습을 해주시고요. 굵기 조절이 들어간 단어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글씨를 써볼게요. 힐링이라는 단어를 써볼 건데 굵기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두껍고 얇게 쓰시게 되면 이런 스타일로 약간 변화를 줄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속도를 바꿈으로써 이 글자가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속도는 글자를 쓸 때 조금 빨리 쓰는 걸 말하는데 글자 자체를 후다닥 쓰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획을 빨리 쓰라는 얘기예요. 글자를 구성하고 있는 획을 빨리 씀으로써 좀 갈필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갈라지는 형태의 획을 갈필이라고 부르고 리을 쓸 때도 좀 빨리 씀으로써 이런 느낌을 좀 뭔가 파워풀한 느낌, 시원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표현 방법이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의 변화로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쓰는 속도를 변화를 해서 연습을 해보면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혹은 리을을 이런 기본 리을이 아니라 아까 처음에 썼었던 것처럼 흘려 쓰는 리을로 쓰시게 되면 속도를 조절을 하는 이런 갈필을 쓸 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흘려 쓰는 이런 리을들이라든지 히읗 쓸 때도 조금 빨리 쓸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이어서 히읗을 써서 빠르게 획을 날려서 쓰시게 되면 갈필도 나오고요. 혹은 리을이 아니라 이응을 나는 크게 쓰고 싶은데 좀 빠르게 쓸 거야 라고 하시게 되면 힐, 링 쓴 다음에 이응을 엄청 크게 빨리 쓰시게 되면 이렇게 갈필을 내줄 수가 있어요. 갈필이라는 거는 좀 빨리 썼을 때 나오는 거고, 굵기 조절을 할 거야 라고 했을 때는 필압 조절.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다시 설명을 하면, 빨리 쓰게 되면 이렇게 갈라지는 걸 이야기를 해요. 근데 갈필을 낸다고 해서 빠르게 쓴다고 해서 굵기 조절이 굉장히 많이 되지는 않아요. 그냥 붓을 좀 들었을 때 굵기 조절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굵기 조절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처음에 연습을 했었던 요 필압 조절 기억하시죠? 분명히 붓을 눌렀다가 들어줘야지 얇게 나오기 때문에 이 두 부분을 합쳐야 이렇게 갈필이 나오면서 굵기 조절이 되는 형태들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굵기 조절을 잘 하고 싶다, 얇게 이렇게 흘려서 잘 쓰고 싶다라고 하면 이 필압 조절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요. 글씨를 표현할 때 좀 시원시원한 이런 갈필 느낌을 내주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좀 빨리 쓰셔서 이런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혹은 붓에 있는 잉크를 좀 닦아내시고 쓰시게 되면 붓 자체에 잉크가 없기 때문에 쉽게 갈필 표현을 할 수는 있는데 잉크가 좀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냥 빨리 쓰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다른 단어도 한번 써볼게요. 캘리라는 단어를 한번 써볼 건데요. 리을이, 흘려 쓰는 리을이 속도감 있는 갈필을 표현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자음이기 때문에 리을이 힐링과 캘리를 쓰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기본형인 리을을 쓸 때도 획 자체를 빠르게 씀으로써 갈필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세로획 자체를 굉장히 길게 빠르게 내린 이 표현으로 갈필을 표현하실 수도 있어요. 혹은 리을을 길게 쭉 빼줌으로써, 흘려줌으로써 갈필을 표현을 하실 수도 있죠. 이렇게 굵기 조절은 이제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갈필은 이렇게 흘려 쓰는 자음이 있을 때 내가 원하면 표현을 적용을 하셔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스타일의 캘리도 써볼게요. 앞으로 말고 뒤로 이런 식으로 쭉 빠지는 리을도 표현할 수가 있죠. 보통 이렇게 흘려 쓰는 리을이라든지 한 획에 이어 쓰는 긴 획을 쓸 때 이렇게 속도감 있는 갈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리을을 쓸 때는 많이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갈필 표현을 연습을 해봤는데 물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연습을 하시면 좀 빨리 연습을 하시면 갈필은 그렇게 어려운 표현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양한 자음과 모음을, 단어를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